아, 마의 오비구가 못 넘었다.
라인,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파이트 라인 컷.
에어컨이 왜 이렇게 시원찮냐? 너무 더워요.
이렇게 뛰면 어떻게 타도 시원치 않을 것 같은데?
아니, 우리 자체전 할 때 사람 더 많이 들어오는데 또 여름이잖아.
아, 아. 그때 한여름이죠.
더 더울 것 같은데. 걱정된다.
아, 이거 얼음물이네. 아, 진짜.
A팀 컨셉 그거였는데. 해줘 젊은이들.
어이, 뭐야.
아이.
아, 잘한다. 좋다, 좋다.
이겨줘. 이겨줘, 이겨줘. Good. 오. 정성조. 갈비슈, 갈비슈. 오케이. 까비.
네.
아, 오.
빠른데?
아.
와, 리바가 좋아, 팀이.
전.
하이 너무 많아. 하이가 지금 로우 하나 들어가줘야 돼. 로우.
오케이. 아.
와, 좋다.
박스.
우리 너무 몰려있다 공격할 때.
하이, 하이.
나이스.
하영수. 까비.
와, 예, 예.
와, 못 이기지, 못 이기지.
<laughs>
당했다, 당했다.
야, 농구는 주량이야.
어우 소리가 나는데?
농구는 주량이야.
어우 소리 나는데 진짜.
오케이, 오케이, 지금 좋아. 나이스, 쏴야 돼.
아, 아깝다. 써야 되는데.
우리 좋다. 붙여. 나이스! 파울. 오케이.
파울이야 이거?
파울, 파울. 파울 불러주세요.
<laughs>
파울 맞아요. 항의하지 마세요.
그냥 block인 줄 알았네.
메이드까지? 이야. 와우.
아, 힘들어.
형 더 뛰어야 돼. 아직 힘들어하면 안 돼.
안 힘들어.
선배인가 오늘도?
어, 좋아요.
패스.
아, good shot이었는데.
까비. 자, 수비 하나 하면 돼. 수비. 아이고, 잡기 힘들다. 오, 이 뭐야.
와.
와, 체력 뭐야.
어.
날아 올라가는데? <laughs> 붕 하고 올라가는데?
역시 젊은이들이 있어야 돼.
슛.
나이스 승조! 아, 까비!
아!
나이스!
야.
상진 thank you!
어. 와, 오늘 상진이 형 날아다니는데?
나르는 김치냉장고. 오케이, 고마워 민혁아.
아이고. 잡지.
원래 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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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 안 올라가! 에이! 사형수!
화이트가 이기고 있네.
2분 됐네.
나이스 패스.
패스! 나이스!
4쿼터잖아. 아, 이거까지 3인가?
4쿼터예요.
이거 4잖아.
여기 4쿼터예요. 이거
이게
이거 4잖아.
4쿼터야.
4야.
시간 살짝 남네요.
어?
시간이 살짝 남네요.
이거 하고 두 번 더 해야 돼. 안 남아?
이 게임.
어, 이 게임. 3점?
3점.
여기 9시 반까지예요?
10시.
10시까지죠?
한 45분에서 50분쯤 끝나 보통.
아.
왜? 샤워하게?
아니야, 아니야.
어, 나이스 스텝. 아, 까비.
승우가 너 집에 멀리 가야 되지 않아?
네?
집 멀리 가야 되지 않아?
네, 멀리 가야 돼.
그럼 샤워하는 게 낫지 않아?
아니, 그냥 가요.
귀찮아?
네.
영등포 아니야?
네, 노량진.
노량진 가기는 너무 먼데.
와. 그러면은 그러면 샤워 옆 사람을 위해서 샤워해야 될 것 같은데.
형 옆에 아무도 안 앉겠는데?
이게 사실 옆 사람은 괜찮거든? 근데 나 앉았던 자리에 누가 앉는 게 미안해.
형 저기 그 연결칸 가 있어요.
앞에 아
앉아 있어야 돼. 앉아 있어야 돼.
<laughs> 연결칸 가서 앉아 있으면 되잖아.
까비 까비. 플레이가 오늘 조용하다. Good shot! 까비.
아, 아깝다. 3점?
오!
오!
아,
첫 3점?
아, 이거 얹혔는데 그래도.
영재야. 2개 남았다.
두 번 더 남았어?
3점, 3점.
아,
<laughs> 2개 남았다.
뭔 말이야? 두 개 남았다가.
아, 제 목표치가 이제
아.
아, 잘 받았어.
3점 오늘 3개 넣기로 했거든요.
너.
오, 잘하신다. 잘하신다. 잘하신다.
와, 에이슨. 갑시. 점수. 까비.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